아, 밖으로 내보내버렸습니다. 훈! 아, 오늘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Wow!
이것은 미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진검 시리즈 신제품으로 나왔습니다. 캡슐 안에 과연 어떠한 베이가 들어있을지 한 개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흰색 캡슐입니다. 츠바이 롱기누스네요. 캡슐 슈터 십 탄입니다. 진검 버전. 이렇게 여섯 종의 베이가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 빨간색 에이스 드래곤, 까만색 베놈 디아볼로스, 노란색 캡슐 위저드 파브닐, 녹색 캡슐 Bushin Ashura, 마지막 파란색이죠. 파란색 캡슐 바로 슬래시 발키리겠죠. 슬래시 발키리. 개봉을 하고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첫 번째 진검 베이는 슬래시 발키리. 미니 베이블레이드는 이렇게 반짝거리는 스티커를 붙일 수 있습니다. 진검 칩은 따로 없습니다. 여기 진검 칩이 그냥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버와 디스크는 이렇게 합쳐져 있습니다. 합체시키면 됩니다. 슬래시 발키리. 자, 이렇게 생겼고요. 오른쪽에 진짜 슬래시 발키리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차이는 한 네다섯 배 정도 나고요. 자, 드라이버와 디스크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Bushin Ashura, 마찬가지로 반짝이 스티커입니다. 마찬가지로 디스크와 드라이버는 합쳐져 있습니다. 합체. 왼쪽에 Bushin Ashura, 진짜 Bushin Ashura 등장했습니다. 비교해볼까요? 뭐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마찬가지로 진검칩은 없습니다. 디스크와 드라이버 굉장히 닮았습니다. 에이스 드래곤입니다. 역시 반짝이 스티커. 디스크와 드라이버 합체. 에이스 드래곤. 베놈 디아블로스. 반짝반짝한 스티커. 반짝이 스티커 멋집니다. 디스크와 드라이버 합체.
이번에는 좌회전 츠바이 롱기누스입니다. 반짝반짝. 디스크와 드라이버 합체. 이번에도 좌회전 베이 위저드 파브닐. 반짝반짝. 디스크와 드라이버 위저드 파브닐. 그리고 슈터기, 두, 슈터기 두 종류입니다. L은 좌회전, R은 우회전입니다. 슈터기에 놓고 돌리는 와인더 들어있습니다. 경기장은 뽀로로 경기장. 첫 번째 대결 슬래시 발키리와 에이스 드래곤. 오, 슛, 슛. 아, 슬래시 발키리 승리! 좌회전 베이 대결 위저드 파브닐과 츠바이 롱기누스. 좌회전 베이기 때문에 좌회전 L 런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go, 슛, 슛. 위저드 파브닐 승리! 세 번째 대결 무신 아수라와 베놈 디아볼로스. 투, 원, go, 슛, 슛. 자, 부딪혀야 되는데요. 아, 베놈 디아볼로스 승리! 결승입니다. 세 개의 베이 동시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밖으로 내보내버렸습니다. 일단 발키리 나가 떨어졌습니다. 자, 누가 이길까요? 누가 오래 살아남을까요? 파브닐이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위저드 파브닐 승리! 최종 우승입니다.